이제는 새롭게 어떤 종목 유심히 보시는지 저희 놓칠 수 없는 시간입니다. 하나씩 들어볼게요. 아이린 위원님, 어떤 종목이 매력적으로 보이나요?
네. 오늘 게임주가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게임. 오.
그래서 게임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
네.
사실상 급등주를 보자면 벨로프를 보시는 게 좋고요. 우리도 이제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. 벨로프도 먼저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종목만 말씀드리면 안전하게 조이시티를 말씀드릴 텐데요. 벨로프 탄력성에 의해서 조이시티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장 벨로프 같은 경우는 우리가 1650원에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 그리고 난 뒤에 상한가 안착해주는 흐름이 보여졌고요. 벨로프가 상한가 들어가면서 조이시티가 움직이지 않다가 움직여 주었는데 사실상 한 2주 정도 쉬어가는 구간인데요. 일단 일전에 여러분들께 넥스트 레벨에서 드리고 수익은 20% 넘게 수익 중입니다. 그렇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전고점 뚫고 다시 한 번 더 에너지가 나오느냐 지금 지켜봐야 되는데 벨로프가 다시 한 번 더 탄력 있게 움직인다면은 조이시티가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전고점 뚫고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참 같이 함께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조이시티만 보신다면은 캐리비안 해적 같은 경우 이제 그 전쟁의 물결이 베트남에서 판호를 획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부각이 되었고 또 BTC 온라인 같은 경우 이제 오디션 모바일이나 크로스파이어 이런 게임들이 베트남에서 흥행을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이 부각되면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. 시간이 없는 관계로 시초가에서 4,800원 매수 가능하시고 목표가는 5,800원, 손절가 4,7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조이시티였고요. 이번엔 최원범 위원의 종목 넘어갑니다. 위원님.
네, 저 화장품 또 색조 쪽 연관되어 있는 저는 컬러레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컬러레이가 최근 이제 급등세도 너무 좋았었죠. 그리고 1,530원에는 고점 돌파했었는데 다시 한 번의 컬러레이에 대한 집중할 지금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특히나 화장품 진주 광택안료 제조업체이기도 합니다. 집중해서 이제부터 다시 한번 고점 돌파를 해보자라는 관점 말씀드리고요. 해서 지금 목표가, 매수가는 시초가로 주시면 될 것 같고 목표가로는 1,600원, 그리고 손절 라인은 1,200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컬러레이 역시나 색조에 있어서 관점 크게 가져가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 목표가 손절 라인 잘 챙겨봐 주시면 좋겠고요.